사랑하는 청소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른 아침 하나님의 마음을 나누는 말씀 묵상의 시간 3월 11일 월요일 아침 저는 오늘의 큐티 챌린저 최준임 전도사입니다. 여러분, 속이의 경읽기라는 말을 아시나요? 아무리 가르쳐줘도 둔하고 관심 없는 사람은 알아듣지를 못한다는 뜻이죠. 사람들은 자신이 관심이 있는 것에만 귀를 기울이고 집중해서 듣고 싶어 합니다. 제자들이 그랬답니다. 예수님이 세 번이나 예루살렘에서 받을 수난을 말씀하시지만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고 엉뚱한 데 관심을 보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어디에 관심을 보이고 있었는지 오늘의 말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오늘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32절에서 45절의 말씀이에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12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할 수 있나이다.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섬기려고 가장 낮은 자리에 오셨습니다. 자격 없는 제자들을 오래 참고 가르치신 것도, 심지어 침뱉고 조롱하는 사람들을 위해 용서를 구하신 것도 이런 섬김의 일부입니다. 아무것도 모른 채 야고보와 요한이 구한 영광 받으실 때에 얻을 그 자리는 예수님의 섬김의 자리를 함께한 제자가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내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인가요? 야고보와 요한의 이런 무지한 우편과 좌편에 앉혀달라는 자리의 요구는 박해받는다는 말은 귓등으로 흘려듣고 100배 보상을 받는다는 말만 간직한 데서 비롯되었습니다. 예수님이 고난받고 죽으신다는 말씀은 생각도 하기 싫어서 그냥 못 들은 것으로 간주한 것입니다. 제자들처럼 우리도 듣고 싶은 말씀만 골라서 들으면 잘못된 확신만 굳어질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않고 내가 듣고 싶은 대로 듣고 내가 해석하고 싶은 대로 해석하지 않게 해주세요. 그리고 돈과 직장과 미래에 대한 염려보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어떻게 하면 예수님처럼 살 수 있을지를 더 고민하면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또 한 주가 시작되었네요. 새로운 마음으로 결단하고 시간과 장소를 구별하여 말씀 묵상을 실천하는 여러분이 되어서 어떤 시험과 어려움 속에서도 말씀의 힘과 능력으로 넉넉히 이겨낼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힘차고 새롭게 말씀의 힘을 의지하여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침마다 하나님의 마음을 나누고 실천하는 우리는 믿음으로 승부하는 최강 청소년부입니다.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주 품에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 능력 나 잠잠히 거친 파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거친 파도 날 향해 올지라도 아멘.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 아멘. 할렐루야. 거친 파도 날 향해 올지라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잠잠하게 주를 보. 마지막으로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